나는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 생각해봐.
학교 공부와 연습. 바쁜 시간 속에서 나만의 휴식을 찾고 싶다.
늘 다른 사람의 기대란 걸어왔던 하지만 내 맘속에서 작은 소리 들려와.
혼자만의 시간을 갖기 위해 캠핑을 나왔다. 행복이란 무엇일까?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일까? 혼자만의 캠핑을 하며 혼밥을 하기도 하고
뭔가 다르길 원해왔던 걸.
산책을 하며 나를 찾는 시간을 가져본다.
착한 아이가 되어.
어? 타임머신? 이게 뭐지? 미래로 가볼 수 있을까? 엥? 변한 것 없는 것 같은데. 텐트로 돌아가자. 어? 텐트가 이렇게 많았나? 언제 이렇게 텐트가 많이 생겼지?
원경아, 내 충전기 어딨어?
어? 원경이? 원경이는 난데?
그거 검은 가방 옆에 있잖아.
설마 지금 미래에 온 건가? 그럼 저 가족이 미래의 나의 가족의 모습? 아이들과 즐거운 캠핑 너무 즐거워 보여. 미래의 내 남편도 아이들과 즐겁게 노는구나. 아이들과 배드민턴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구나. 미래의 나의 가족의 따뜻한 모습을 통해서 행복에 대해서 조금은 알게 된 것 같아.
타임머신 오픈이다. 한번 가볼까? Oh yeah. 이천사십오 년 예! 타임머신 오픈 생겼네. 이천사십오 년. 나 안 가. 나 안 가네. 에이, 나 안 해.